현대어 성경 요한계시록 3장. 사데교회의 지도자에게 이렇게 편지를 써 보내라. 이는 하나님의 일곱 영과 일곱 별을 가지신 분의 말씀이다. 나는 네가 살아있고 활동적이라는 평판과는 달리 실제로는 죽은 상태에 있다는 것을 알고 있다. 이제 일어나라. 불과 얼마 남지 않는 자들에게 힘을 넣어주어라. 그들은 거의 다 죽어가고 있다. 네가 행한 행동은 하나님 보시기에 아무래도 옳지 않다. 네가 처음 어떻게 들었으며 또 어떻게 믿었는가를 돌이켜보고 그것을 굳게 붙잡고 다시 내게로 돌아오라. 만일 그렇게 하지 않으면 내가 어느 날 갑자기 도둑이 덮치는 것처럼 내가 생각하지 않은 때에 가서 너를 벌하겠다. 그러나 아직도 사데 교회에는 이 세상의 불결한 것에 옷을 더럽히지 않는 몇 사람이 남아있다. 그들은 흰 옷을 입고 나와 함께 다닐 것이다. 그럴 만한 자격이 그들에게 있기 때문이다. 이긴 사람은 모두 흰 옷을 입을 것이다. 그리고 나는 그의 이름을 생명책에서 지워버리지 않고 내 아버지와 천사들 앞에서 내 사람이라고 분명하게 말할 것이다. 들을 귀가 있는 사람은 성령께서 여러 교회에 일러주시는 말씀을 잘 들어라. 빌라델피아 교회의 지도자에게 이렇게 편지를 써 보내라. 이는 다윗의 열쇠를 가지셨으며 이분이 열면 아무도 닫을 자가 없고 이분이 닫으면 아무도 열 자가 없는 거룩하고 참되신 분의 말씀이다. 나는 너를 잘 알고 있다. 너는 결코 강하지는 못하나 내게 순종하려고 노력하였으며 내 이름을 부정하지 않았다.
그래서 나는 아무도 닫을 수 없는 문을 네 앞에 열어놓았다. 주의하라. 사단의 앞잡이인 자들이 스스로 유대인이라고 주장하고 있다. 그러나 사실 그들은 유대인이 아니다. 거짓말을 하고 있는 것이다. 그러므로 내가 그들을 쳐부수겠다. 그들을 내 발 아래 엎드리게 하여 내가 너를 사랑한다는 것을 그들이 알도록 만들겠다. 너는 박해당하면서도 인내로 내게 순종하였다. 그러므로 나는 이 세상에 살고 있는 모든 인간을 시험하기 위하여 닥쳐올 큰 재난과 시련의 때에 너를 보호하여 주겠다. 보라, 내가 곧 갈 것이다. 네가 가지고 있는 지극히 작은 것이라도 굳게 붙잡고 있어라. 그러면 아무도 네 면류관을 빼앗지 못할 것이다. 이기는 사람은 내가 내 하나님 성전에 기둥이 되게 할 것이다. 그는 안전할 것이며 다시는 성전을 떠나지 않게 될 것이다. 나는 그 사람 위에 내 하나님의 이름을 써둘 것이며 그는 하나님께로부터 내려오는 새 예루살렘, 내 하나님 나라의 시민이 될 것이다. 들을 귀가 있는 사람은 성령께서 여러 교회에 일러주시는 말씀을 들어라. 라오디게아 교회의 지도자에게 이렇게 편지를 써 보내라. 이는 확고히 서 계시고 신실하신 분, 지금도 있고 과거에도 있었고 앞으로 있을 만물의 참된 증인이시며 하나님의 창조의 근원 되시는 분의 말씀이다. 나는 너를 잘 알고 있다. 너는 차지도 않고 덥지도 않다. 나는 네가 차든지 덥든지 어느 한쪽이면 좋겠다. 그러나 너는 미지근하기만 하기 때문에 나는 너를 내 입에서 토해내겠다. 너는 스스로 부자라고 하며 원하는 것은 무엇이나 손에 넣을 수 있으니 더 바랄 것이 없다고 말한다. 그러나 너는 네 자신이 불쌍하고 비참하고 가난하고 눈멀고 벌거벗었다는 것을 알지 못하고 있다.
그러므로 나는 네게 충고한다. 불로 재련된 순금을 내게서 사라. 그것만이 네가 참다운 부자가 될 수 있는 길이다. 그리고 깨끗하고 순결한 흰 옷을 내게서 사라. 그래야 너는 벌거벗은 수치를 가릴 수 있게 될 것이다. 또 네 눈을 치료하려거든 내게서 안약을 사라. 그러면 시력을 되찾게 될 것이다. 나는 내가 사랑하는 자일수록 훈련과 징계를 멈추지 않을 것이다. 그러므로 네가 만일 무관심한 태도를 버리고 하나님의 일에 열심을 보이지 않는다면 나는 너를 벌할 수밖에 없다. 보라, 내가 문 앞에 서서 계속 문을 두드리고 있다. 만일 누구든지 내 음성을 듣고 문을 열면 나는 그에게 들어가 그와 함께 먹고 나도 그와 함께 먹게 될 것이다. 이기는 사람은 마치 내가 이긴 후에 내 아버지께서 당신의 보좌에 나를 앉히신 것처럼 나도 내 보좌 곁에 그를 앉게 하겠다. 들을 귀가 있는 사람은 성령께서 여러 교회에 일러주시는 말씀을 들어라.